자, 우리 친구들 정말 빨리 모였네. 그치? 완전 빨리 모였다. 자, 우리 그러면 신나게 찬양 율동하러 우리 성민 유치부 친구들 한번 폴짝. <laughs> 자, 폴짝 한번 해볼까요? 준비됐나요? 준비 아직 안 됐어요? 됐어, 됐어. 면이 됐어요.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우와, 련이 진짜 빨리 일어났다, 그치? 오늘 하늘 예뻐 언니 형아들 멋지다. 자, 우리 그러면 모두 함께 11월 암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정이 준비됐어요? 아, 좋았어요. 할렐루야. 큐! 잠시만요. 자, 우리 친구들 다 왔어요, 동생들도. 자, 우리 모두 일어서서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 고백하도록 합시다. 동생들도 이제 다 온 것 같아요. 자, 할렐루야. 큐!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우와, 오늘 동생들 힘이 넘쳐, 그치? 멋지다. 자, 이 분위기 바로 이어서 암송 갑니다. 할렐루야 큐! 그러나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 아멘.
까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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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손. 그러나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 아멘.
우와, 우리 친구들 암송 벌써 다 되는 것 같은데, 그치? 와, 멋지다. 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 한번 뒤로 돌아서 우리 부모님들한테 우리 친구들이 지금 에너지가 넘치는 모습을 한번 보여줄까요? 우리 친구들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엄청 많이 우리 친구들 쏙쏙쏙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모두 모두 뒤로 돌아!
자, 오케이. 뒤로 돌아주세요. 오, 벌써 다 뒤로 도셨군요. 조이야, 뒤로 돌아. <laughs> 조이의 길을 갑니다. 할렐루야. 큐. 엄마 아빠 사랑이 넘치게 받고 왔지요. 우리 친구들이. 넘쳐요, 넘쳐. 엄마 아빠에게 이번에는 예쁜 율동으로 사랑을 보여드립시다. 갑니다.
넘쳐요 넘쳐 주님 주신 은혜, 넘쳐요 넘쳐 주님 주신 사랑, 산과 들의 내 마음에 주렁주렁 가득가득 풍성함이 넘쳐요.
감사가.
감사가 넘쳐요.
엄마 감사해요.
기쁨이 넘쳐요. 넘쳐요 넘쳐. 넘쳐요 넘쳐 주님 주신 은혜, 넘쳐요 넘쳐 주님 주신 사랑, 산과 들의 내 마음에 주렁주렁 가득가득 풍성함이 넘쳐요. 감사가 넘쳐요. 기쁨이 넘쳐요. 넘쳐요 넘쳐.
한 번 더.
넘쳐요 넘쳐.
아래, 가슴, 머리, 뺑글뺑글.
넘쳐.
우와, 잘했죠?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친구들 모습 보니까 엄마 아빠 너무 행복하신 것 같아, 그치? 자, 그러면 연달아서 우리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 기뻐해요, 감사해요. 할렐루야. 큐! 이거 아니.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예수님이 우릴 구원하셨어요. 감사해요 항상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감사해.
클라프.
나 가진 것 없어도 감사할 때에 주님에게 능력 주시니 모든 것 이룰 수 있죠.
줄리기 준비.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예수님이 우릴 구원하셨어요.
반짝반짝.
찬양해요 항상 찬양해요. 주님의 사랑 찬양해.
클라프.
찌르기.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예수님 우릴 구원하셨어요.
박수
감사해요, 항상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감사해.
하트.
나 가진 것 없어도 감사할 때에 주님 내게 능력 주시니 모든 것 이룰 수 있죠.
찌르기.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만세.
예수님 우릴 구원하셨어요.
박수
찬양해요, 항상 찬양해요. 주님의 사랑 찬양해.
손 한번 주세요. 바로. 우와, 너무 멋졌어, 그치? 배꼽 선 인사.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선생님이 다니시면서 우리 친구들 자리에 달콤이 하나씩 줄 거예요. 자, 예배 시간에 달콤이 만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맞죠? 자, 자리에 앉아서 우리 달콤이 주면은 앞에 딱 놔두고 나중에 예배 다 끝나고 먹어야 돼요. 알았죠? 약속할 수 있어요? 약속할 수 있어요, 보미도? 알았어요. 동생들도 약속 지키니까 우리 언니 오빠들은 다 지킬 거야, 그치? 우리 함께 그러면 말씀 송해보겠습니다. 할렐루야. 큐.
쑥쑥쑥 믿음이 자라나는 말씀, 뿅뿅뿅 사랑이 가득한 말씀, 사랑의 하나님 들려주세요. 소중한 말씀.
아멘. 자, 오늘은 목사님이 어디 계실까? 하나, 둘, 셋. 목사님, 두리번, 두리번.
자, 우리 친구들 인사해볼까요? 샬롬! 우와, 우리 동생들이 밖에서 많이 기다렸죠? 자, 다음부터는 7살 형님들이 잘 시간을 지켜주도록 할게요. 자, 오늘 말씀 목사님이랑 같이 읽어보아요. 엄청 길죠? 잘 들어보세요. 읽을 수 있는 친구들은 큰 소리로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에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은요 깜깜해요, 깜깜해요. 깜깜한 세상에는 뭐가 필요할까요? 밤이 없고 낮이 없고 밤만 계속 된다고 생각해봐요. 어떨까요? 깜깜한 밤만 계속 된다면 불편하겠죠? 무섭겠죠? 그리고 힘들겠죠? 빛이 있어야 살 수 있는데 깜깜한 곳에 무엇이 필요할까요? 짜잔! 깜깜한 곳에는 빛이 필요해요. 우리 여기 유치부실도 불을 끄면 깜깜하대요. 그러면 목사님도 안 보이고 친구들 얼굴도 안 보이고 선생님도 안 보이겠죠? 반짝반짝 빛이 필요해요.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희는 세상의 빛이란다. 너희는 어둡고 깜깜한 죄로 어두워진 이 세상을 나의 빛으로 밝게 비추거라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네, 네, 하나님 알겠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어두운 세상을 밝게 비출게요 하고 약속하고 다짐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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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르고 나자 사람들이 무엇을 알고 있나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laughs> 예배, 이스라엘 사람들이요, 우상을 세워놓고 금으로 멋진 우상을 만들어야지, 우상을 세워놓고 그곳에 절을 하고 예배를 하면서 우상이여 우상이여 나에게 복을 주세요, 나 행복하게 해주세요, 나 잘 살게 해주세요 하고 있는 거예요. 저 가짜 신을 섬기고 있네. 모든 세상을 만드신 분은 하나님이신데 가짜 우상을 섬기고 있어요. 빛이 아닌 행동을 하고 있어요. 그때 한 아주머니가 우상에게 절을 하지 않고 있었어요. 그러자 아저씨가 화가 나서 물었어요. 아주머니, 아주머니, 당신은 왜 우리가 섬기는 우상에게 절하지 않아요? 그러자 아주머니가 힘차게 얘기했어요. 씩씩하게 얘기했어요. 주저하지 않고 얘기했어요. 우리는 하나님만 섬겨야 해요. 하나님이 참 신이시라고요. 저 우상은요 가짜예요. 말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사람의 손으로 오물조물 만든 거잖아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만 섬겨야 된다고요. 아, 이렇게 씩씩하게 얘기하자 이 아주머니가 하나님의 빛으로 가득해졌어요. 이 아주머니 말을 듣고 나서 이 아저씨도 아하, 맞아 맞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빛으로 살라고 하셨는데 깜빡 잊고 있었어요. 나도 우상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만 섬길래요. 빛 행동으로 아저씨가 변하게 되었어요. 또 이스라엘 사람들이 시간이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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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생각했어요. 장사하는 사람이에요. 과일 장사를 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과일 좋아하나요? 과일 장사를 하고 있는데 좋아하는 바나나, 수박, 귤, 감, 밤 맛있는 거 많이 많이 있는데 이 아저씨를 찾아보세요. 바구니를 들고 있네요. 이 아저씨는 머리카락 색깔이 회색이네요. 이 아저씨는 줄무늬 옷을 입었네요. 누구지? 하나, 둘, 셋. 맞아요. 이 가운데 있는 아저씨가 생각했어요. 나는 부자가 되고 싶어. 나는 싱싱한 과일은 내가 다 먹고, 싱싱한 바나나는 내가 다 먹고, 싱싱한 수박, 사과는 내가 다 먹고, 조금 덜 싱싱한 걸 팔아야지. 그러면 나는 맛있는 거 많이 먹으면서 부자가 될 거야. 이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행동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맞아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빛된 행동이에요? 어둠의 행동이에요? 어둠의 행동이에요. 그때 한 아저씨가 얘기했어요. 움직이는 아저씨가 얘기했어요. 아저씨가 말했어요. 과일 장수 아저씨, 그렇게 하면 안 돼요. 하나님은 정직한 걸 기뻐하신다고요. 정직하게 장사를 하셔야죠. 우와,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아저씨에게 짜잔, 하나님의 빛이 가득해요. 그래서 옆에 있는 아저씨도 그래 그래 맞아. 우리가 다 같이 나만 좋게 하려고 정직하지 않게 장사를 했었는데 맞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는 정직하게 장사하는 거지. 나도 그렇게 할래요. 옆에 있는 아저씨도 변하게 되었어요. 짠! 눈이 <laughs> 초롱초롱 눈이 번쩍 뜨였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눈이 번쩍 뜨여서 그래 그래 나도 그렇게 해야지. 이 아저씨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기 때문에 옆에 있는 아저씨도 변하게 되었네요. 짜잔! 와, 친구들이 다 같이 축구를 해요. 그런데 요셉이는 혼자 있어요. 아우, 나도 같이 놀고 싶은데 말하기가 너무너무 부끄러워. 그러자 같이 놀고 있던 세 명의 친구들이 요셉이에게 다가와서 얘기했어요. 요셉아, 요셉아, 우리랑 같이 놀자. 같이 하면 더 재밌을 거야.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신다고. 그러자 이 요셉이는 너무너무 기뻤지요. 이 친구들의 행동은 빛된 행동이에요? 어둠의 행동이에요? 빛된 행동이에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행동이에요. 그러자 이 요셉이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 흘러 들어갔지요. 자, 이렇게 이스라엘 그리고 우리나라 그리고 모든 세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란다. 너희는 나의 자녀란다. 너희는 거룩한 백성이란다. 너희는 내가 기뻐하는 대로 어둠의 일을 행하지 말고 빛의 일을 행하여라. 나를 따라 행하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 빛이 하나만 있으면 환할까요? 여러 개 있어야 환할까요? 여러 개 있어야 환하겠죠. 우리 하나님의 빛을 가진 친구들이 우리나라, 다른 나라, 세계 방방곡곡에 이렇게 흩어진다면 죄로 가득하고 어두운 세상이 점점 밝아지겠죠. 자, 우리 친구들도 생활할 때 집에서, 유치원에서, 어린이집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빛의 행동을 할 수 있나요?
저 친구랑 놀지 마. 저 친구 싫어.
이렇게 하지 않고 우리 같이 놀자 사랑해주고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예배 잘 드리고 하나님 사랑하면서 그렇게 살 수 있나요? 네, 할 수 있어요? 싫어 싫어 짜증 짜증. <laughs> 싫어 싫어 하기 싫어 너무 싫어요. 불평 불평. 그렇지 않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찬양하고 기뻐하며 우리 친구들 살 수 있나요? <laughs> 할 수 있는 친구만 기도 파워. 우와, 우리 친구들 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빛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네요. 목사님 따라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저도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예요. 하나님을 닮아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주변을 밝히고 정직하고 의롭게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자, 오늘 헌금동이 이준이 나와주세요. 자, 이준이가 지나갈 때 콩당콩당 해주면 되지요. 자, 헌금 다한 친구들은 같이 헌금송 하면 되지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하나 동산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세요. 기도해요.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택하시고 사랑하신 거룩한 백성이요 왕같은 제사장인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예물을 드렸습니다. 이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우리 이준이와 유치부 모든 친구들에게 복을 주셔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거룩하고 멋지게 빛을 내며 살아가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지혜를 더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준이 잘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이번 주에도 가정에서 예배드리면서 가정을 빛으로 물들인 친구들이 있네요. 이름 부르면은 자, 일어날 텐데 가정예배 먼저 보고 <laughs> 자, 일어날게요. 자, 가정예배 드린 친구들 최고. 와, 봄이다. 봄이 단독샷. 그 다음에 이라온 예배. 언니와 함께 행복하게 예배 잘 드렸습니다. 한재하 예배. 재하도 멋지게 예배 드렸네요. 자, 우리 손조이. 자, 손조이 손을 번쩍 들고 예배 잘 드렸어요. 오채야. 재하도 하트를 만들면서 예배 잘 드렸어요. 장지온, 장지유 예배. 와, 정말 행복하게 예배 잘 드렸습니다. 와, 봄이 한 번 더 나왔다. 봄이 오빠들이랑 함께 예배 드린 모습. 그 다음에 우리 이요정, 이민준, 민준이가 대표로 사진 찍었네요. 자, 유하엘, 하엘이도 예배 잘 드렸습니다. 자, 다른 친구들도 모두 모두 예배 자리에 들어오길 바래요. 자, 박수해주세요. 시작. 잘했다. 친구들 최고. 자, 앉아주세요. 가정 예배를 몇 번? 네 번 드린 친구 이름 부르면은 나와서 선물 가져갑니다. 예배하고 씩씩하게 나와볼게요. 유하엘, 오늘 네, 손조이. 조이 나온다. 그 다음에 한재하. 자, 재하 이쪽에 있네. 우와, 새로운 거 많이 많이 나왔다, 친구들. 와. 자, 친구들 보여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박수. 자, 우리 친구들도 힘을 내서 예배 잘 드려보세요. 자, 광고할게요. 자, 우리 감사 챌린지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 감사 열매. 오늘 적은 친구. 감사 열매 적은 친구. 네, 아직 못 적은 친구들과 부모님, 선생님은 매주 한 개씩 꼭 적어주세요. 12월 첫째 주에 추첨해서 선물 줄 거니까 꼭 적고 가도록 하고요.
나도 저기 가서 나도 받아줘.
자, 우리가 지금 자, 하자 예꼬 하고 있습니다. 자, 하자 예꼬. 자, 빨간색 입은 형님들 있지요? 빨간색 입은 형님들 어딨어? 형님들이 하자 예꼬 재미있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요. 다음 주는 대림절 일주입니다. 벌써 우리 친구들 벌써 대림절, 예수님 오시는 성탄절을 기다리는 주가 벌써 다음 주예요. 다음 주도 기대하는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예배 드리러 오도록 해요. 옆에 친구에게 얘기해 주세요. 친구야, 감기 걸리지 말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일에 만나자. 사랑해. 자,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할게요. 기도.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을 따라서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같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따라가기를 원하는 유치부 모든 친구들과 가정과 사랑하는 선생님 위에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